2023년 9월 24일 이정훈입니다. 뒤끝이 있네요. 뒤끝이 구말리입니다. 옥중공천을 노리겠다. 이재명과 친명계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친명계 생각은 빤하죠. 이재명 씨가 구속이 되든 어찌 되든 그가 공천권을 행사해야 다음 총선에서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러니까 무조건 재명이를 이재명을 옹립하겠다는 겁니다. 이재명을 이용해 공천받아야지. 네, 이게 그들의 속셈인데 가끔은 이게 안 통할 수도 있습니다. 제게 죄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구만리 뒤끝 한번 보겠습니다. 박광온 대표가 사퇴를 하면서 비명계 이제 원내대표 선거가 열리게 됐는데 친명계 4명이 출마를 하겠다 그랬습니다. 아예 비명계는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어차피 비명계의 반란으로 이재명 친명계가 비명을 지르게 됐으니까 비명계는 안 나옵니다. 나와봐야 되지도 않고. 네. 그래서 친명계 4명이 나왔는데 김민석, 남인순, 우원식, 홍익표. 김민석 씨는 서울대 운동권이었고 남인순 씨는 윤미향 씨와 상당히 가까운 사람이고 우원식 씨는 집에서 돈이 나와서 수사를 받았던 사람이죠. 네. 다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왜? 뭐라도 한 자리 하고 높은 자리 올라갈수록 방탄이 되니까 나서는 걸로 보입니다. 그 이들 중에 누가 당선이 되면 비명계를 찍어내겠죠. 곡소리 나오게 하겠다. 이런 의지를 굉장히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수계가 지금 친명계니까 친명계들은 자기들이 다음 선거에서 공천을 받으려면 당권을 져야 돼요. 이재명이 날아가든 날아가지 말든. 네. 이재명이 있으면 더 쉽고 하니까 그쪽으로 옹립하고 있습니다. 비명계는 아예 뭐 일단은 이재명이 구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난 다음에 정치 판도가 또 변하니까 좀 뒤로 빠져서 보자 이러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열리죠. 민주당에서 진교훈 씨가 후보가 됐는데 이 진교훈 후보 캠프에서 이재명을 위한 탄원서 작성 행렬이 끝없이 이어졌답니다. 구만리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진교훈 씨가 어찌어찌해서 공천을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재명을 위해서 탄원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람 잡아 나가는 거죠.
볼셰비키가 멘셰비키를 이뤄내고 권력을 잡은 과정도 독하게 싸워서 그런 거고, 문화대혁명으로 코너에 몰렸던 모택동도 격렬하게 정치투쟁을 하면서 거꾸로 위기를 빠져나오고 권력을 강화한 적이 있죠. 만약에 이번에 이재명 세력계가 살아나서 권력을 쥐면 굉장히 독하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게 승리로 갈지 실패로 갈지는 두고두고 봐야 됩니다. 이재명 체제, 이재명이 구속되든 말든 이재명 체제 끝까지 간다. 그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친명계에서는 12월 국회가 열리면은 석방 요구 결의안을 내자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재적의원 4분의 1 이상의 국회의원이 요구하고 국회에 출석한 의원 과반만 찬성하면 의결됩니다. 지금 민주당은 뭐 충분히 과반수가 넘으니까 또 거기서 거의 한 80%가 <clears throat> 친명계니까 친명계만 해도 충분히 석방 요구 결의안이 통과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 구속되면 석방 요구 결의안을 내서 석방시키겠다. 그리고 이제 끝까지 싸우겠다 이거죠. 그래야만 자기들이 내년 4월 총선에서 다시 국회의원이 된다. 그거죠. 이렇게 다수를 무기로 밀어붙이는 다수 횡포에 대해서 비명계도 또 뭐 야당도 여당도 또 저희 같은 일반 국민들도 어떻게 막을 수가 없죠. <laughs> 저희 부동산 투기를 해봤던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참 이 특수목적 법인을 만들거나 이 부동산 분양을 하는 사람들은 막 부동산이 문제가 되면은 정부에서 요거 요거 못하도록 법을 만들잖아요. 시행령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요거 요거 하지 말라는 거 외에는 다 하라는 걸로 해석해서 또 만들어냅니다. 아, 이거는 성공한 거고 이거는 되는 거고 이렇게 광고를 해서 손님을 끌어갑니다. 그래서 아무리 법을 만들어봐야 요리조리 요리조리 그거 외에 다른 건 된다는 식으로 해서 프로모션 하는 걸 당할 수가 있냐 그랬는데, 지금 이재명이라는 지금 뭐 항간에서는 그가 지은 죄를 다 형량을 더하면 30몇 년형이 나온다, 그런 농담 아닌 농담도 돌 정도로. 그리고 그는 이미 대통령 선거에 나오기 전에 전과가 4범이나 있었잖아요. 그중에 참 추악한 것도 있고 그런 사람인데 그걸 뚫고 나왔으니 더 뻔뻔할 수 있겠죠. 네. 어쨌든 자기 이익만을 위해 달리겠다. 그리고 친명계도 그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속이 되면 석방 결의안까지 내겠다. 이재명 씨라는 사람을 다시 봐야 됩니다. 지금 본인이 실질심사를 앞두고 있는데 6년 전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았었죠. 그때 그는 CBS 정관장의 시사자키에 출연해서 바로 박근혜 대통령 실질심사가 열리는 날 출석해서 영장이 발부되겠느냐라고 정관용 씨가 질문하니까 내가 점장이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반드시 구속돼야 할 사안이다. 이렇게 중범죄의 주범인데 다른 종범들은 다 구속됐는데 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구속이 안 되면 이 나라가 법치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온 세계에 알리게 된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연루된 사건에 많은 사람들이 현재 유죄를 받고 있죠. 이화영 씨도 지금 이화영 씨 부인도 뭐 기자회견을 해서 민주당이 자기 남편 안 봐준다, 그걸 터트리겠다 그러는데 지금 어떻게 뭐가 더 터질지 모르는데 <laughs> 그 모든 범죄의 끝에는 주범으로 이재명이 있습니다. 입에서 나온 화가 제일 심하다 그러죠. 저도 많이 이렇게 짓거리고 살고 있는데 이게 다 화로 돌아옵니다. 글도 사실 증거가 남아서 화로 돌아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가야죠. 근데 이재명은 그걸 모르는지 자기가 죽겠 게 다 나중에 돌아온다는 걸, 그때는 기고만장해서 이렇게 떠들었겠죠. 그때 이재명은 뇌물죄 부분을 부인하고 있어. 박근혜 대통령이 증거인멸이 충분히 의심된다. 증거인멸 우려만 있어도 구속하는 것이다 라고 그랬는데 증거인멸, 이재명 없나요? 그러면서 고위공직자한테 도망가겠느냐. 그래서 이제 도주의 우려가 없으니까 불구속으로 할 수도 있다. 뭐 그런, 그걸 우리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렇게 따지면 높은 사람이 더 우대받는 거 아니냐. 그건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야, 이 이야기는 똑같이 이재명한테 적용돼야 되겠죠. 그리고 전직 대통령 예우를 얘기하니까 자꾸 예우 예우 하는데 그런 게 기득권자들의 주장이다. 근데 그게 이게 예우가 아니라 중범죄자는 중범죄자로 대우해야 정상이다라고도 했습니다. 또 그는 그 비슷한 시기에 조금 먼저 이명박 대통령도 영장 심사를 받았죠. 18년 3월입니다. 그는 그때 SNS에다가 MB가 구속돼야 할 이유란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법적 측면에서 실형 선고가 예상되는 중범죄를 부인하여 증거인멸 및 도주의 우려가 크다. 누가? 이명박이. 헌법적 측면에서 일반인이라면 당연히 구속될 사안인데 만인이 법 앞에 평등한 민주공화국에서 전 대통령이라고 차별하면 안 된다라고 썼습니다. 그러면 이재명도 절대로 봐주면 안 되죠. 그가 민주당의 대표라고 도주할 우려가 없다고 구속을 안 시키거나 혐의가 분명한데도 그리고 그의 종범들이 다 구속돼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의 오른팔 왼팔이라고 하는 김모 이런 사람들은 대장동 게이트림이 받고 있는데 주범이 안 받으면 안 되죠. 예, 똑같이 해당됩니다. 이때는 즐거워서 입을 나불나불 거렸겠지. 근데 지금은 본인이 저렇게 코너에 몰리니까 단식도 중단하고 뭐 지금 어디 들어가서 법원에 가서 자기 변론할 준비를 하고 있겠죠. 그러면서도 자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당대표는 내놓지 않겠다. 뒤끝이 구말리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친명계도 이재명이 있어야 거기다가 충성을 하는 게 더 쉬우니까, 그러면 공천 받을 수 있으니까 이재명을 이용해서 공천을 받아야지 하면서 이재명 옹립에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게 승수로 보이죠. 근데 세상은 또 언제 어디로, 요 며칠 전까지 굉장히 더웠죠. 비 한 번 오고 하더니 찬바람 쫙 불고 이제 나가면 긴팔 입어야 되죠. 반바지는 못 입겠습니다. 세상이 하루아침에 바뀝니다. 친명, 이재명, 죄깨에 죄가 넘어간다. 이게 지는 게임에서는요, 잘 져야 됩니다. 지는 되지도 않은 게임을 역전시키려고 기를 쓰다가 폭망을 합니다. 배가 파산할 조짐이 보이면은 거기서 잘 파산해서 뭐를 붙잡고 살궁리를 해야지, 그 끝까지 배를 살리려고 하다 보면 한 번에 total sunk, 다 죽습니다. 물론 뭐 민주당 사람들이 다 죽을 리는 없지만 우리나라 사회에도 분명히 건강한 야당은 있어야 돼요. 너무 잔꾀를 부리고 있고 욕심이 많습니다. 구만리 욕심, 구만리 뒤끝. 저는 그러한 이재명을 조금은 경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